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랜디에서 쇼핑한 옷들을 같이 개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내일부터 휴가여가지고 급하게 찾다가 브랜디에서 몽땅 골라봤습니다. 일단 옷을 뜯어보기 전에 브랜디가 어떤 앱인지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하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디는 쇼핑 앱이에요. 많은 쇼핑몰 앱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브랜디가 요즘 되게 많이 핫한 앱이더라고요. 우리나라 이십 대 여성 중에 세 명에 한 명꼴로 이 앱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십 대는 아니지만 어쨌든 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브랜디라는 앱에 들어가면 인스타 마켓부터 쇼핑몰에서 이쁜 옷들만 골라 골라 놓은 것처럼 정말 이쁜 옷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벤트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전 제품이 다 무료 배송이라는 거예요. 가끔씩 저는 뭐 하나 필요해서 사려고 들어갔다가 배송비 때문에 필요 없는 것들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한 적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필요한 거 하나만 사도 무료 배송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고의 장점은 바로 오늘 출발. 제가 산 옷들도 다 오늘 출발 탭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두 시 이전에만 주문을 하면 바로 오늘 출발 가능하니까 저처럼 되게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쇼핑하다가 카테고리에서 오늘 출발 체크하면 오늘 출발하는 품목들만 보고 쇼핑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체크를 하면 오늘 출발이라고 되어 있지만 간혹 가다가 컬러별로 아니면 사이즈별로 오늘 출발이 아니거나 언제쯤 따로 배송된다고 이렇게 뜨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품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오늘 출발로 받은 아이들이고요. 요것들은 하루 늦게 받은 제품들이에요. 그러면 하나씩 뜯어볼게요. 원피스도 있고요. 또 원피스도 있고요. 청바지도 있고요. 얘도 원피스고요. 이거랑 이거는 자켓이에요. 반팔 자켓. 여름이니까 이런 라탄백도 하나 있어야 하기에 하나 샀고요. 라탄백에 어울리는 슈즈도 하나 샀습니다. 일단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물건을 받으면 검수 완료라는 스티커가 다 붙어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휴가 때 물놀이를 갈 거기 때문에 비키니를 샀습니다. 이 제품은 유스 스모크 비키니 피치빈 그린 M 사이즈. 사이즈는 one 사이즈인데 컬러는 블랙, 그린, 그리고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의 보면은 하이 웨이스트로 딱 배꼽 위까지 올라오고 저는 이 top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 샀거든요. 그리고 이거 입으려고 패디도 그린색으로 했어요. 끈 조절할 수 있고요. 여기에 팔을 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뽕이 들어있습니다. 재질이 수영복 재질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일반 옷 같아요. 이거는 코디를 잘하면 그냥 사복으로 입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위, 아래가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청순 스트링 반팔 블라우스 허그미 제품입니다. 짠! 요즘 이렇게 뭔가 배꼽티 형식으로 된 블라우스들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넥라인이 사각으로 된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딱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어머, 이건 사야 해 하고 바로 구매각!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앞이고 이게 뒷면. 앞에는 넥라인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레이스 스타일로 소매나 목 쪽에 이렇게 다 포인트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밑에 배꼽 라인 있는 데를 좀 더 나는 드러내고 싶다, 나는 복근이 조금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이렇게 더 조여주면은 이게 더 길이가 짧아져가지고 입었을 때 정말 예쁘더라고요. 얘는 청바지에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쁘고 스커트에 코디해도 정말 예쁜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딱 붙는 스키니에다가 이거 입고 싶어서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스키니도 하나 구입했는데 스판 앞뒤 트임 팬츠 반 하이웨스트 스키니 청바지 알콜 다크 블루 이십칠. 네, 저는 하의를 이십칠을 입습니다. 아무리 살 빼도 골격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워낙에 허벅지가 뚱뚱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을 뺐는데도 바지 사이즈는 줄지 않았어요. 이게 브랜드에서 보니까 후기가 정말 많이 있던 제품이었고 후기에도 거의 칭찬 후기들이 정말 많았던 제품이었어요. 보시다시피 앞에 트임이 있지만 뒤에 섹시하게 허벅지 뒤쪽에도 트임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밑단에 포인트 들어간 제품을 정말 많이 좋아하고 제가 평소에 입는 스키니들도 거의 이런 제품들인데 밑단 워싱도 포인트 들어가 있고 살짝 발목이 더 잘 보이도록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재질이 스판기가 짱짱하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도 정말 편한 바지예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건 덤인 거 아시죠? 이 아이랑 이렇게 둘이 같이 코디해서 입을 거예요.
이거 먼저 살펴볼게요. 라탄 블로퍼 뮬 샌들인데요. 제가 예전에 이거를 다른 매장에서 신어봤을 때 제가 원래 발 사이즈가 이백사십인데 이백사십을 신으면 너무 딱 맞아서 별로 안 예뻐서 좀 편하게 신고 싶어서 이백사십오 베이지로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마 이 디자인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즘 엄청 많이 신고 다니시고 그리고 요즘 엄청 많이 판매하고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런 라탄 소재의 제품을 신어주면 편하잖아요. 그리고 장점이 투웨이로 돼 있어가지고 신발을 그냥 이렇게 슬리퍼로 신을 수도 있고 이렇게 벌려서 샌들로 신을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양옆에 큐빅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신었을 때 정말 예쁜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원피스랑 코디에도 정말 예쁘고 그냥 청바지에 신어도 정말 예쁜 신발이기 때문에 휴가 내내 요거 잘 신고 다닐 거예요. 그리고 제가 원피스를 총 세 개를 샀거든요. 왜냐면 여름에 놀러 갈 때 옷을 짐을 너무 많이 가지고 가면은 다른 것들을 많이 못 챙겨가요. 그래서 하나라도 옷을 더 챙겨가기 위해서 원피스를 총 세 개를 샀는데요. 나 놀러 간다 느낌 내려고 샀던 <laughs> 이게 컬러가 파란색이랑 빨강색이랑 둘 중에 엄청 고민을 했고요. 이게 비슷한 디자인인데 제가 롱을 골랐는데 미니 원피스로 된 것도 있었어요. 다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골랐던 이 제품은요. 알로하 비치 바캉스 롱 원피스 블루밍 H 레드 프리 사이즈입니다. 저는 처음에 그 앱에서만 보고 이게 재질이 너무 두꺼우면 망했구나 싶었는데 웬걸? 엄청 얇네요. 되게 뭔가 스카프 같은 그런 재질이고 가운처럼 되어 있는 디자인이네요. 와, 이거 바닷가에서 비키니 위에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그냥 이런 식으로 입은 다음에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는 디자인이었어요. 이렇게 랩스커트처럼. 그래서 뭔가 바람 불면 허벅지 다 보이는 그런 섹시함? 그리고 이게 재질이 정말 얇고 살에 딱 닿으면 시원한 재질 있잖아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길이가 길지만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보이시나요? <laughs> 엄청 가벼워요. 여름에는 정말 이렇게 얇은 원피스들 많이 챙겨가면 계속 분위기에 따라 옷도 바꿔 입을 수 있고 놀러갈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먼저 뜯어볼게요. 고방체크, 시어서커, 스퀘어넥, 스모크 밴딩, 민소매 나시, 뷔스티에 원피스, 블랙, 프리 사이즈고요. 이것도 컬러가 되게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피부가 조금 까맣다 보니까 <laughs> 밝은 색깔은 조금 잘못 입으면 이상해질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이걸 구매할 당시에는 스프레이 태닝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까맸거든요. 그래서 뭔가 되게 밝은 하늘 색깔, 밝은 노랑 색깔 뭐 이런 계열 사면은 잘못하면 정말 촌스러워 보일까 봐 딱 무난하게 블랙 샀는데 그 사이에 스프레이 태닝이 다 빠졌어요. 근데 후기에 보니까 검정 거 입고 찍으신 분들 다 만족하시더라고요. 요렇게 나시로 되어 있고요. 앞뒤가 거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어서 허리를 확 잡아주고 가슴도 확 잡아주고, 그래서 뭔가 뱃살이 안 나와 보여요. 저는 체형 커버를 해서 옷을 많이 즐겨 입는데 태어나기를 어깨가 넓게 태어났고요. 허벅지가 두껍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저는 허리 라인이 조금이라도 들어가 보여야지만 옷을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는데 얘는 허리를 착 잡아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저 같은 체형이 입으면 정말 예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아랫배 있는 데는 안 조여요. 그래서 많이 먹어도 티가 안 나요. <laughs> 놀러 가면 먹어야죠. 먹었을 때 티가 안 나는 디자인입니다. 길이도 되게 길어서 무릎 밑까지 내려오고요. 스판이 있거나 그런 재질은 아닌데 뭔가 여름에 입기 편한 그런 원피스입니다. 뭔가 되게 귀염귀염 하면서 입기 딱 좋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의 디자인과 조금 상반되는 청순청순해 보이는 여리여리해 보이는 레이스 원피스입니다. 화이트 펀칭 원피스, 바캉스 롱 원피스, 나시 원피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화이트 색상을 구매했고요. 제가 나시 원피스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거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살짝 다른 게 어깨에 레이스 포인트가 되어 있고 얘는 앞뒤 구분이 있습니다. 여기가 뒤고요. 여기가 앞이에요. 그래서 앞이 조금 더 가슴 라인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입고 벗기 편하게 얘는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에 지퍼도 되어 있어요. 흰색 원피스는 이런 게 없으면은 입고 벗을 때 화장품이 묻을 염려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센스 있게 지퍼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 속치마도 있어요. 속옷을 진한 계열을 입지 않은 이상 제가 이렇게 손을 넣었을 때 이 정도 비침이니까 속옷을 누디톤으로 입던가 속치마를 같이 입고 입으면 속옷 비칠 걱정은 없어 보여요.
근데 저는 뭐 브라 정도는 살짝 비춰도 된다 주의이기 때문에 속옷 컬러 잘 선택해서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얘도 무릎 밑까지 내려오는 기장이기 때문에 뭐 해변에 가서 입거나 그 여기 위에다가 아까 전에 샀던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이 코디해서 모자 하나 딱 써주면 정말 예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얘는 평상시에도 입기 너무 예쁠 디자인이어가지고 이 위에다가 뭐 하나 걸쳐도 되고 그냥 입어도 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추위를 조금 많이 타요. 그래서 이렇게 나시 원피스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기는 한데 겉옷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렇게 반팔 자켓을 두 개를 구입했어요. 하나는 베이지색, 하나는 화이트색으로 구입했는데 조금 다른 디자인으로 구입했거든요. 린넨 백 퍼센트 까르 벨트 반팔 자켓 베이지 프리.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얘는 이렇게 각이 잡히지 않은 벨트가 같이 들어있어서 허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는 자켓을 입으면 제가 어깨가 넓기 때문에 살짝 조금 박시한 거 입으면 굉장히 뭔가 몸집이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벨트 딱 하나 매주면 허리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가니까 라인이 더 조금 살아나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린넨 자켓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뽕도 들어가 있어서 어깨 빈약하신 분들이 입기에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배 가슴 쪽에 포켓 모양만 잡혀 있고요. 여기는 진짜 주머니가 양쪽에 있어요. 뒷면 보면은 살짝 라인이 들어갈 수 있게 벨트 넣어서 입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허리 밑으로 내려가는 기장이기 때문에 원피스에 코디해서 입어도 괜찮고요. 아까 전에 제가 그 청바지랑 그 흰색 블라우스랑 얘랑 같이 입어도 정말 예뻐요. 또 린넨이니까 구김이 많이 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 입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벨트까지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 화이트 자켓은요. 고퀄리티 린넨 백 퍼센트 린넨 반팔 자켓 쏭룸 화이트 제품이에요. 저는 린넨 자켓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입었을 때 덥지도 않고 나시만 입기 부담스러울 때 하나 걸쳐주면 정말 좋고 뭐 원피스에 입어도 되고 청바지나 반바지에 코디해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거든요. 박시한 스타일은 아니고요. 투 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주머니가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 얘는 살짝 라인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흰색인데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백아이보리 느낌의 흰색이기 때문에 튀거나 너무 과한 흰색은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린넨이어서 역시 주름 잘 안 가서 입기 너무 편한 아이템이에요. 얘도 어디에나 코디해도 정말 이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안에 어깨뽕 들어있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비좁다 하시는 분들이 입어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 다음은 바로 이 가방입니다.
고퀄 서머 바캉스 밀집 라탄백 미오블랑 브라운 프리. 브랜디 자체에 라탄백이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는 안에 짐을 넣고 이렇게 꽉 여밀 수가 있어요. 제가 가방을 쏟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여민 상태에서 얘를 쏙 넣어주고 가방을 매면 안에 내용물이 새어나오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을 사려다가 요거 보고 바로 요걸 골랐습니다. 이 안에 보면은 또 따로 카드나 뭐 립스틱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주머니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에 파우치나 선글라스나 다 넣고 나서 확 묶어버리면 뭐가 빠질 염려가 없어요. 책모자 하나 딱 쓰고 하면 딱 바캉스룩이 딱 완성되니까 어디에다가 코디해도 그냥 들기만 해도 너무 이쁜 제품이에요. 처음에 왔을 땐 조금 찌그러져 있으니까 하루 정도는 모양 잡히라고 안에다가 신문지나 그런 거 말아서 넣어주고 이렇게 들고 다니다 보면은 금방 풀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휴가 내내 들고 다니려고 하나 구입했습니다.